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오랜만에 패키지 랩 리뷰 겸 행운상자 뽑기 잠깐 가볼게요. 일단 코스튬부터, 오, 아가시온 있네요. 월드스타, 월드스타 B인가요? 어, 월드스타 천백 투력. 아가시온 뭐였지? 아가시온이 신규 나왔네요. 저 신규 아가시온도 있고요. 일단 성장 좀 시킬게요. 어, 그래도 전투력이 한 이만 정도 참기면 거기다 물마공 만 사천구백. 아, 요즘엔 인벤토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참 여기 있네요. 어, 코스트, 코스튬도 있고요. 코스튬 한번 입어봐야 되는데, 저는 월드스타 같지 않은데 코스튬은 월드스타네요. 아이돌 이만 좀 더 더, 아, 이만 팔천이나 올라가네요. 되게 좋네요. 자, 신규 아가시온 이만 팔천에 칭호까지 하면 삼만 투력. 가격대가 얼마죠? 칠만, 어, 팔만 원 돈이네요. 팔만 원 돈. 아, 비쌉니다 요즘에 패키지 값이. 자, 그 다음에 아까 십만 다이아 나왔으니까 십만 다이아는 안 나오겠죠? 자, 일단 한 번에 뽑고요. 하나씩 뽑을게요. 아까우니까. 여기서 제일 좋은 거 만 블루다이아가 아니라 십만 블루다이아가 최고. 레이븐로드 소울이 두 번째. 어, 영웅 스터드 소환상자. 어, 일단은 소환상자 뽑기권 십만 다이아가 제일 좋구나. 변신체 강화되면서 오백 개. 오, 그래도 사이아의 가오 랜덤 구십 개. 사이아의 가오만 빼고 나오면 될 것 같긴 한데. 하나씩 갑니다. 가자! 블루다이아 십만 개! 제발! 아, 사이아의 가오 나오지 말까. 사이아의 가오 나오네. 어, 근데 필요했었어요. 어찌됐든 좀 필요한 거긴 한데, 불다 십만 개가 필요한데, 고투력들은 불다 십만 개 이런 거 잘 안 두더라. 제발! 와! 나 있다! 백만 원 벌어내! <laughs> 와, 미쳤다. 야, 백만 원 벌었다, 이거. 와, 난 방송에서 이거 처음 봤네. 와, 십만 불다. <laughs> 미쳤네. 와, 씨. 개 미쳤다. 와, 나 이, 이런 거 처음 뽑아본다. 와, 미쳤네. 아, 퉁진님의 복이 있었네. 와. 와, 형들이 가능한 거였습니까, 이거? 지려버렸네. 와, 씨. 이거 이제 아무거나 뽑아도 돼. 갑니다. 쓰리, 투, 원. Let's go! 와, 엘알 나오지. 유알. 어쨌든 활쟁이 약간 필요했는데, 오, 활쟁이 유알. 야, 여기서 엘알 하나 나왔으면은 지려버렸겠다. 십만 불다에 레다면은, 아, 십만 불다에 엘알이었으면은 진짜 완전 초로 레전드. 와, 이거는 진짜 처음 뽑아보네요, 저도. 남들 그 뽑았다는 소식만 이렇게 항상 듣고 그랬는데. 자, 카드 투력도 얼마 올리나 봅시다. 지금 카드 투력이 팔십오만 육천인데 백 퍼센트죠, 이거 처음이. 말사기는 열 개의 서버가 사라지, 사라지는 거죠. 근데 그 열 개의 서버의 인원이, 어, 한 천 명에서 이천 명일 거란 말이에요. 대략적으로.
라인분들이 한 천 명이 넘을 것 같고요. 중립분들도 솔직히 한 칠팔백 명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라지는 건 아니죠. 원래 통합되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에서 뭐 중립 같은 경우에 잘 지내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라인 같은 경우는 뭐 성도 먹고 요새도 먹고 컨텐츠를 잘 하고 있었던 열 개의 서버가, 그 열 개의 서버가 그 이제 고트럭 서버 밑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열 개의 서버 중에 뭐 이제 통제를 당하고 이제 중립분들이 뭐 괴롭힘을 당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거지만은, 뭐 요즘에 거의 대략적으로 뭐 크게 그런 부분도 없으니까 중립분들은 그냥 뭐 요새 하나씩 먹고 편하게 월던도 뭐 돌던지 아니면은 뭐 탐욕을 하던지 하면서 그냥 조용히 지냈을 테, 테고, 라인 형들은 어쨌든 성도 먹고 성혈전도 나가고, 그리고 뭐 요새도 당연히 높은 곳을 먹고, 그러면서 뭐 다이아도 축적을 하고 뭐 잘 농사를 짓고 있으면 월드 던전도 들어가서 한 번씩 이제 뭐 고트럭 형들이 싸우긴 하지만 월드 던전도 그냥 뭐 들어가가지고 툭툭 쳐가지고 엘알도 먹었을 테고, 그 열 개의 서버가 근데 편하게 잘 지냈던 열 개의 서버가 고트럭 서버 밑으로 가잖아요. 밑으로 간다는 표현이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아무튼 들어가게 되면은 그 열 개의 서버에서 컨텐츠를 즐겼던 천 명에서 이천 명 정도 되는 인원들은 고트럭 서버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사냥터를 통제를 당할 수도 있는 것이고, 요새도 거의 못 먹을 것이고, 공성을 먹고 있을 때도 공성을, 그러니까 중립은 아예 요새를 못 먹는다고 보면 되죠. 중립은 거의 못 먹는다고 보면 될 것이고, 당연히 컨텐츠를 하는 부분도 당연히 이제 못 할 것이고, 월드던전도 못 들어갈 수 있고, 또는 사냥터에서 통제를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서버들이. 어쨌든 통합을 하긴 해야 되는데 문제는 평화로운 통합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냥 잠식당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비슷한 데끼리, 그러니까 만약에 그 열 개의 서버죠. 그 열 개의 서버가 비슷한 데끼리 만나면은 서로 뭐 대립관계도 만들어지고 티격태격 하면서 내가 성 하나 갖고 너가 성 하나 갖고 내가 요새 하나 갖고 네가 요새 하나 갖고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는 건데, 지금 구도는 그냥 잡아먹히는 거야. 그냥 순순히 그냥 당해야 돼. 어제 여섯 시에 공지가 올라왔죠. 어제 여섯 시에. 여섯 시에 공지가 올라오니까 당연히 이제 전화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 여섯 시에 공지를 했으니까 그 이제 열 개의 서버 천 명에서 이천 명 되는 인원이 그걸 보고 전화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오늘 아침 아홉 시가 되자마자 분명히 전화를 했을 거란 말이죠. 그죠? 아침 아홉 시가 되자마자 분명히 전화를 이제 했을 텐데 민심이 민심이 아닌 거지. 이게 거의 뭐 폭주한 거지, 아무래도. 제 생각은 그래요. 폭주하게 되면서, 폭주하게 되면서 이제 그 이제 뭐 서버 통합을 뭐 주최했던 쪽이나 이렇게 이제 뭐 하면서 사업으로 이제 수익을 벌어들려고 했던 넷마블 형들, 그리고 그 총지휘했던 사람들이 민심 때문에 어떻게든 아무튼 결정을 바로 하지 못한 상황이 오지 않았을까. 이거 저, 다 저의 생각입니다. 아무튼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 형님들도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거고, 아니면 또 기술적인 문제로 이랬을 거라는 생각도 있을 거고, 그냥 넷마블이 넷마블이 해, 넷마블 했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하는데, 아무튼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넷마블은 어찌됐든 그냥 월던 안에서 그 그러니까 같은 서버를 안 만나더라도 월던 안에서 지금 메인 혈들을 치고받고 다이아 오지게 써주고 패키지 사주고 하니까 좋죠. 굳이 서버로 묶어놓으면은 월던 안에 못 들어갈 테고, 그러면은 이제 다이아도 안 쓸 거고 매출도 잘하면 떨어질 수 있다 생각을 한 거고, 그러면서 이제 서버 이전비까지 챙기려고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하고 본인들 생각만 하는 그런 통합을 한 거겠죠, 솔직하게. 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서통 실패는 말이 좀 안 돼요. 어, 이게 오늘 전투력 얼마 올랐? 탈리스만 쳐? 탈리스만은 왜 올랐지? 아, 아까 보고 찍었다 그랬구나. 몽카가 오늘 십이만 팔천구백팔십삼, 아가시온이 이만 팔천이백육십, 삼천삼백. 아, 아티팩트는 왜 삼백삼십 올랐어? 오늘 십육만 정도 전투력 올랐어. 십육만 정도. 구매하세요. 오늘 캔나에서만 세 명 나왔는데 맞나? 그 중에 하나가 접니다. 사는 자만이 십만 불달을 노려볼 수 있는 것이죠.